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인 것 같네요. 바람도 오지게 불고, 아, 오늘 아침부터 슬슬 기침을 하는 것이 이것도 감기가 오려나 이거. 한방컷은 아프면 안 됩니다. 하긴 뭐 아파도 돌아다니지 뭐. <laughs> 아프면 안 돼. 어? 정신력으로 버티란 말이야. 자, 월요일 영상인데 그냥 뭐, 예, 낙엽들만 보이고 있네요. 예, 보이시죠? 낙엽들만 보인다는 것은 뭐야? 그냥 다 떨어졌다는 거야. 그냥 뭐 없다는 거지. 그래도 또 한 주의 시작은 또 한바컷과 함께, 이번 주는 또 한바컷이 또 어떤 또 헛짓거리를 하러 돌아다니는지, 뭐라고 또 떠들어 제끼는지, 어, 이것도 한번 봐야겠네요. 그런 재미로 오시잖아 여러분들. 아닌가? 자, 저쪽 뒤에 보이는 곳, 어, 진짜 바깥에 사람들이 많이 없네. 아니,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 힘들거든. 저야 그냥 로또에 미쳐가지고 그냥 그래서 돌아다니는 거지. 자, 여러분들 이번 주 어, 초반에는 좀 춥다니까 로또 구매를 예, 웬만하면 좀 주 후반 정도에 구입을 하시는 게 건강에 좋아요. 정신 건강에도 좋고 왠지 그런 느낌이 좀 드네. 아, 자, 스파가 또 조용해졌네요. 뭐 흐름인 것 같아요, 로또라는 게. 그리고 지난주 제가 추천 방송을 못 올렸어요. 뭐 추천 방송 같은 경우는 뭐 정규 방송이 아니니까. 아, 그런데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아, 요즘 아, 주말에도 너무 쉽지가 않아. 예, 맞춰보니까 구매했던 곳 각각 거기에서 오천 원짜리 한 장씩 다정하게 그냥 그렇게 나왔더라고. 그나저나 제가 지난주에 계속 노란색 볼 얘기했죠. 어, 노란색 볼 제외수 쓸 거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진짜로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만은 다른 게 그지 같아가지고 <laughs> 맞아 들어가는 게였구만. 늘 그렇지만은 오, 확실히 날이 추워서 안에도 사람들이 많이 없다. 아따, 근데 이 동네 지금 낙엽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네. 바닥이 그냥 낙엽 평지구만. 아이고, 앰뷸런스가 지나가네. 오케이. 에, 먼저 지나가시고, 뒤에 보이는 곳 제가 이번 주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죠? 잠깐만, 지난주 브이카에서 뭐 나온 것 같은데 전국 최고의 로또 명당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? 어차피 내가 안 됐는데 <laughs> 내가 돼야 이거 명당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지만은 그래도 확률상 그래도 또 여기서 사면 또 뭔가 좀 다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안쪽에 그냥 한 뭐 한 대여섯 명 정도 줄 서 있네요. 자, 오십오 번째 일 등이 뭐 얼마 전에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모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등은 모르지. 어, 일 등은 몰라도 이 등은 좀 나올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면서 들어갔어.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
월요일부터 아주 신나게 자, 로또를 구입을 하고, 자, 로또 살 때도 기분이 좋아야 돼. 기분이 꿀꿀하고 뭔가 좀 언짢은 일이 있으면은 좀 꺼림직하더라고. 월수금 제가 로또를 구입을 하는 날이잖아요. 그런 날은 최대한 텐션을 좀 올려보려고 뭐 오만 잡생각을 많이 하지만은 저도 사람인지라 그게 쉽게 잘 안 되더라고. 텐션을 어떻게 올리는 거야 근데? 노란색 볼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맞아 떨어졌는데 다른 게 아주 그지 같아가지고 속상하지만 어떡해. 우리에겐 이번 주 토요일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좀 긍정적이게 바라봐야지 로또라는 게. 와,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, 특히 제 채널 와가지고 넌 죽어도 안 돼 뭐 이렇게 댓글 쓰시는 분들, 그런 사람은 그냥 로또뿐만 아니고 뭘 해도 안 되는 사람들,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<laughs> 내가 이렇게 저주를 퍼부숴야지. 그나저나 지난주 일 등 당첨금 좀 쏠쏠했던데 거의 삼십억 가까이 됐던데 이거 아깝네. 하기사 뭐가 아깝니? <laughs> 여섯 개 중에 세 개 딸랑 맞춰놓고 아까운 게 없구만. 제가 늘 촬영을 하던 곳에서 이 낙엽 치우는 그 기계 소리가 굉장히 크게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나마 소리 좀 안 들리는 데로 왔는데 여기는 또 이제 찻길이라서 봐봐요, 앰뷸런스 소리 막 들려버리고 막. 하긴 뭐, 예, 제 채널에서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예, 깔끔하게 저 한방꽃이 어떤 번호를 뽑았는지, 예, 그게 더 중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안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진짜로 한방꽃이 무슨 얘기하는지 막 집중해서 듣고 이번 주는 또 어떤 번호를 또 떠들어 제낄지 이것도 좀 기대를 해보고, 이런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 뭐 전부 다에게 제가 어떻게 따로 맞춰드릴 수는 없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뭐 한두 명이어야지. 한두 명이 아니어가지고 못 맞추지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천백구십구 회. 잠깐만, 천백구십구 회가 됐어? 일일구구? 어, 잠깐만, 뭐 인사하다 말고 갑자기 이게 왜 생각났지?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천백구십구 회잖아요. 이번 주 여러분들 또, 어, 또 전략적으로 또 공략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겠네. 일일구구, 자, 십일 번하고 쌍수? 어, 지난주 삼십삼 번 쌍수 나왔잖아. 뭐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번 주는 왠지 그냥 나도 모르게 십일 번 정도는, 어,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. 아, 근데 그것도 모르는 겁니다. 왜냐면 자동번호 통계를 보고 그 십일 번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, 예, 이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자리에 딱 있지 그러면 <laughs> 저는 마킹을 합니다. 어, 안고 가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방송에다가 대놓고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번호가 나오려고 하다가도 쏙 들어가더라고. 이거 내 거 방송 계속 진짜 누가 보고 있다니까. 누구야? 어, 한방컷 일 등 안 주려고, 어? 내가 얘기한 번호 쏙쏙 빼가지고. 아, 잠깐만, 아니지. 내가 번호 선택을 잘못하는 거지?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네요.
이번 주도 저 한바컷은 예, 또 한번 잘 때려 맞춰 보려고요. 제가 번호 하나 맞췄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난주는 하나 맞춘 것은 뭐, 뭐 다 맞추는 거지 뭐. 그건 뭐 안 맞춘 거라고 뭐, 뭐 보면 되는 거고. 천백구십구 회입니다 여러분들. 벌써 또 이 다음 주가 되면은 천이백 회? 아, 시간 진짜 빨리 갑니다. 자, 올해 시작하기 전에 그냥 저 혼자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천이백 회가 되기 전에 천백 대에서 어떻게 최소 이 등이라도 한번 좀 보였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조그마한 꿈을 좀 꿔봤습니다만은, 아 잠깐만, 뭐 이번 주가 딱 커트라인이네. 시나리오 기가 막히게 써지는 거 아니야? 또 딱 커트라인 해가지고 아주 영화 시나리오처럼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로또 천백구십구 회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 명당 노원 스파이스랑 과연 저 한방커트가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? 보러 보러 가시죠. 까투. 잠깐만, 이 동네는 은행나무가 많아서 그런가 너무 수북히 쌓였어. 그래서 정리하시는 분들이 많네. 아, 처음에는 저쪽 한쪽에서만 했는데 이제는 뭐 다 합니다. <laughs> 지금 제 옆에도 계세요. 뭐 어디론가 가도 무조건 소리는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잡음이 좀 들어가더라도 조금 예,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어떻게 제가 가가지고 아, 저 한방컷 방송 촬영해야 되니까 좀, 좀 나중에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럴 수도 없는 거고. <laughs> 건방지게 어디서, 이건 공공을 위한 거기 때문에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요렇게럼 일곱 장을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월요일 현재 지금 약 칠천 매가 넘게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곳은 오픈하기 전에 이미 뭐 이백 장이 넘게 이미 출력이 돼 있다라고 이렇게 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건 뭐 가게마다 사정이지 뭐. 그, 그런 게 있나 여러분들? 판매점 오픈 첫 장 딱 뽑아가지고 그 번호가 뭐 좋은 번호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뭐 다 똑같은 것 같은데 <laughs> 글쎄요, 의문이 좀 듭니다. 어휴, 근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이거 빨리 찍고 가야겠어. 자, 지난주 노란색 불 하나도 안 보였죠? 이번 주 노란색 불 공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. 요 근래에 안 보였던 숫자들 잘 보세요. 예, 이번 주 노란색 불 나옵니다. 잠깐만, 내가 아까 처음에 십일 번 얘기했죠. 쌍수. 어, 저, 어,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드네. 천백구십구에 여기에서 조합을 어떻게 하는 거야? 일단 일 번, 구 번, 십일 번, 십구 번. 응, 제외수. 오케이. 제가 또 여러분들께 기가 막힌 제외수를 또 떠들어 줬겠네요.
삼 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저는 이제 노란색 볼을 조금 집중해서 보려고 아, 생각만 야물딱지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첫 번째 장에 제가 노란색 볼을 얘기한다 그러니까, 자, 노란색 볼이 네 개씩이나 또 쳐 나오고 아주 그냥 어, 자, 사 번, 오 번, 팔 번, 구 번. 두 번째 장은 막 회색 볼이 네 개, 자, 삼십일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. 어, 스파크 번호 왜 이러죠? 몰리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구만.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두어 장 봐서 모르지. 세 번째 장에 첫 번째 삼 연번이 보입니다. 아, 빨간색 볼이네요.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. 네 번째 장은 뭐 빨간색 볼이 막 네 개씩이나 보이고 또 번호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제외수가 너무 많아지니까. 다섯 번째 장은 또 양 파란색 볼이 또 네 개씩이나 나온 게, 잠깐만, 이번 주 그러면 약간 조금 한 색깔의 볼로 좀 몰리나? 아니면 또 다 흩어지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이제 오랜만에 손시림이라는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. 어이구, 이거 오래 못 보겠다 이거. 어, 손시렵다. 좀 몰린 수는 있지만은 요렇게럼, 예, 그래도 삼연번은 예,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딱 적당히 보인 것 같네요. 예, 이 정도면 뭐 감사합니다. Thank you지. 자, 이제 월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, 예, 번호 벌써부터 유추해 내지 마시고 수요일까지인가? 예, 아무튼 굉장히 춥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냥 이제 방 안에서 예, 어떤 번호 뽑아왔는지 예, 그런 것들이나 좀 보시고 어, 좀 날이 좀 풀리면 밖에 나가셔서 그때 로또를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돌아다녀봤자 내가 볼 때는 약값이 더 나와. 어, 우리가 중요한 건 또 건강이니까 건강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. 음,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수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. 수요일은 제가 아직 어디 갈지 정하지는 않았지만은 대충 조금 생각해 놓은 곳은 있어요. 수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